딴따단 딴딴딴딴 따라단. 자, 오늘의 작품 소개하겠습니다. 짠짠짠짠짠짠짠짠단단단단단. 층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와, 오늘 우리 론이 무엇을 만들었을까요? 어머, 여기 탁자 위에 뭐가 있는데, 처음 생긴 무언가가 있는데, 이게 뭘까요? 없었던 게 있는데. 자, 우리 론이 불러서 한번 설명을 들어볼게요. 와, 이게 뭐예요?
이거요?
네.
집이에요.
와, 집인데 조명이네요. 조명집이네요.
네.
와, 대단한 아이디어네요. 레고로 조명집을 만들었어요, 로니가요. 그러면 한 바퀴 이렇게 돌려보시겠어요? 궁금한데 구경해주세요. 구경시켜주세요. 와, 되게 멋있네요. 와, 저 지붕도 있고 무슨 아라비안 나이트 건물이랑 한국 건물이랑 합작 같아요. 옆에는 기와 같기도 하고. 와, 그 다음에 또 어떤 기능이 있어요?
안 해요.
아, 안에 무언가가 있나요?
네.
네, 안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우와, 새로운 기능이 있네요. 와, 이게 뭐예요? 어머, 이거는 장난감도 되겠네요. 조명뿐 아니라.
네.
어머, 이거 안에 뭐예요? 설명해 주세요.
책상이랑, 그 다음에 여기는 의자예요.
네. 네. 어머, 너무 귀여워요. 와, 우리 로니 공부하는 집이네요. 와, 그리고 또 어떤 기능이 있어요?
그 다음에요.
네.
이게 뭔지 알아요?
뭐예요?
이거요?
네.
네, 꾸몄어요.
그게 무슨 한국 기와 지붕? 지붕? 기와 같아요.
네, 지동. 지붕.
와. 너무 이뻐요. 자, 그 다음에, 아, 그래서 이렇게 장난감도 되고, 조명도 되고 그러는군요. 와, 집 조명 너무 이쁘다. 한 바퀴 한번 돌려보시겠어요? 천천히 친구들 보게. 천천히 돌려주세요. 이러면 잘 안 보여요. 네. 와. 와. 너무 이쁘네요. 와. 혹시 문 닫히나요?
네.
어머, 정말 섬세하네요. 문도 닫히는 것도 했어요. 우와, 문도 닫혔네요. 와, 대단하다. 너무 섬세해요. 와, 멋진 작품이네요. 이거는 아이디어 작품이라서 소개드리는 거예요. 레고를 잘하는 친구들은 너무 많은데, 왜 소개드리냐면은요, 이거는 하나의 아이디어이기 때문에, 네, 소개드리는 거예요. 저 그 조명 위에 거 좀 똑바로 놔주시겠어요? 이쁘게?
네.
삐뚤어졌네요.
이거요?
네. 아, 너무 이쁩니다. 네. 여러분도 한번 레고 가지고 이렇게 조명 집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우리 로니 작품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